어느 날 아침, 부엌에 서서 커피를 내리던 당신이 문득 멍하니 바라본 남편의 뒷모습은 예전 같지 않았습니다. 말없이 신문을 넘기는 손은 굳고 말수는 줄고 어쩌다 웃던 입가도 어느새 굳어버린 듯합니다. 그 순간 문득 두려운 마음이 들었죠. 혹시 이 사람 지금 무너지고 있는 건 아닐까? 근데 왜 나는 몰랐던 걸까? 우리는 늘 갱년기를 말할 때 여성만의 이야기라고 생각해왔습니다. 더우면 땀을 뻘뻘 흘리고 잠을 못 자고 짜증이 많아지는 것. 그건 엄마의 몫이었지 아빠의 몫은 아니었거든요. 하지만 이제 당신이 마주한 진실은 다릅니다. 그가 변한 게 아니라 그가 지금 아픈 겁니다. 갱년기라는 말이 여자만의 것이 아닌 걸 이제야 알게 된 거죠. 남편도 갱년기를 겪습니다. 단지 그건 너무 조용해서 당신이 놓치기 쉬웠던 것뿐입니다. 가정의 중심이었던 남자가 은퇴를 앞두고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걸 느끼고 하루하루 자신을 잃어가는 것을 스스로 감당해야 할 때 그는 말없이 벽을 만들어갑니다. 그 벽은 아내인 당신이 마음을 읽으려 해도 쉽게 무너뜨릴 수 없는 벽입니다. 이 방송은 바로 그 벽 너머에 있는 이야기입니다. 갱년기는 단지 몸의 변화만이 아닙니다. 삶의 리듬이 무너지고 정체성과 자존감이 금이 가는 순간입니다. 남편은 왜 말이 없어졌을까요? 왜 예전처럼 함께 웃지 못할까요? 오늘 그 이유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서울 양천구에 사는 56세 이선희 씨는 최근 남편과의 사이가 눈에 띄게 달라졌다고 말합니다. 예전엔 텃밭 가꾸러 갈 때도 먼저 나서서 삽 들고 물 뿌리고 그랬거든요. 근데 요즘은 아예 나가질 않아요. 소파에 앉아서 텔레비전만 멍하니 봐요. 제가 무슨 얘기를 해도 대답도 잘 안 하고요. 그녀는 처음엔 남편이 화가 난 줄 알았다고 합니다. 자신이 뭔가 잘못했는지 하루 종일 스스로를 되짚어보기도 했죠. 하지만 나중에 알게 됐습니다. 남편은 화난 게 아니라 무너지고 있었던 거라는 걸요. 병원에서 그러더라고요. 남성 갱년기라는데 그게 있는 줄도 몰랐어요. 그냥 늙은 거라고만 생각했지. 남성 갱년기라는 말이 아직도 낯선 분들이 많습니다. 여성처럼 호르몬의 급격한 변화가 오지는 않지만 남성도 50대 중후반이 되면 테스토스테론이라는 남성 호르몬이 줄기 시작합니다. 그로 인해 우울감, 피로, 무기력, 불면, 성욕 감퇴, 자신감 저하 같은 증상들이 서서히 찾아옵니다. 문제는 이 변화가 너무 조용하게, 너무 오래에 걸쳐 일어나기에 본인도 잘 알아차리지 못하고 가족도 눈치채기 어렵다는 점입니다. 아내는 남편의 변화를 무관심이라고 느끼고 남편은 자신의 무기력을 말할 곳이 없어 더 깊은 우울에 빠져듭니다.
이건 둘 중 하나의 문제가 아니라 둘 다의 문제입니다. 함께 늙어가는 일은 같이 아파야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제 남편의 침묵을 무뚝뚝함이 아니라 위기의 신호로 봐야 합니다. 이 방송이 그 작은 신호를 읽는 첫걸음이 되기를 바랍니다. 한 철학자는 말했습니다. 진실은 소리 없이 다가온다. 그러나 그것을 먼저 알아채는 사람은 사랑을 가진 사람이다. 남편의 조용한 무너짐, 그 진실을 당신만은 외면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말이 줄어들었다는 건 그가 당신에게 마음을 닫았다는 뜻이 아닙니다. 그건 지금 자기 자신에게 말할 힘조차 없어졌다는 뜻일 수도 있습니다. 많은 아내들이 묻습니다. 왜 이렇게 말이 없어졌지? 이젠 나랑 대화하는 것도 싫은가 봐요. 그 질문 속에는 상처받은 마음과 오해가 숨어 있습니다. 그는 단지 아무 말도 할 수 없는 상태일 수 있습니다. 50대 후반 남성 이영우 씨는 평생을 공장에서 일해왔습니다. 퇴직을 한 후 하루 종일 거실에 앉아 창밖만 멍하니 보는 시간이 많아졌습니다. 말수가 줄었고 가족과의 대화도 거의 끊겼습니다. 처음엔 아내가 서운해했습니다. 당신은 이제 나한테 아무런 관심도 없는 거야. 이게 같이 늙는 거야? 하지만 나중에 정신건강의학과를 찾고 검사 결과를 받고 나서야 모두가 충격을 받았습니다. 중등도 우울증, 그리고 남성 갱년기 의심. 이 씨는 이렇게 털어놓았습니다. 사람들이 나한테 퇴직 축하해요라고 하잖아요. 근데 나는 아무것도 축하받고 싶지 않았어요. 앞으로 뭘 해야지. 아무도 나한테 기대하지 않는다는 걸 느끼니까 말이 그냥 안 나왔어요. 그의 말 속에는 가족을 책임져온 남자가 한순간에 정체성을 잃어버린 허무함이 담겨 있었습니다. 말이 줄어드는 남편은 지금 무너지고 있는 자신을 보여주고 싶지 않은 겁니다. 한 철학자는 말했습니다. 존엄을 지키기 위해 사람은 침묵을 선택한다. 그의 침묵은 무관심이 아니라 자존감의 마지막 줄기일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자주 놓치는 남성 갱년기의 첫 번째 징후는 바로 말이 줄어든다는 겁니다. 더는 무슨 이야기를 꺼내도 존중받지 못할 것 같고 아무 말도 할 가치가 없어 보이기 때문에 그는 조용해지는 겁니다. 여기서 아내가 던질 수 있는 가장 강력한 한마디는 당신 요즘 많이 힘들지? 이 짧은 문장입니다. 말은 줄었지만 듣고 싶은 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아내의 말 한마디는 남편의 무너진 마음 속에 작은 바람을 불게 할 수 있습니다. 한편 사람들은 남성은 원래 말이 없는 존재라며 대수롭지 않게 넘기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건 오해입니다. 남성도 충분히 감정을 표현하고 싶어 합니다. 다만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모를 뿐입니다. 말 없는 그에게 먼저 다가가는 것이 이 시대의 부부가 서로를 지키는 방법입니다.
이영호 씨 부부는 지금은 일주일에 한 번 둘만의 산책을 합니다. 아내는 아무 말 없이 그의 걸음에 맞춰 걷습니다. 그러면 남편이 여기 감 따러 자주 왔었잖아 하고 갑자기 말을 꺼냅니다. 그렇게 조금씩 침묵이 깨지고 그들의 시간도 다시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갱년기의 시작은 소리 없이 찾아오지만 그것을 지나가는 방법은 결코 혼자가 아니어야 합니다. 이 방송을 듣고 계신 분 중에 혹시 남편의 말수가 줄어들고 표정이 굳어졌다고 느끼는 분이 있다면 이 질문을 꼭 던져보세요. 요즘 당신 마음은 어디쯤 있나요? 그 한 문장이 지금 무너지고 있는 마음을 붙들어줄 수 있습니다. 그가 무너지는 걸 가만히 보지 마세요. 그는 여전히 당신의 손을 잡고 싶어 할지도 모릅니다. 남편이 더 이상 운전대를 잡지 않으려 하고 장 보러 가자고 해도 머뭇거리며 너 혼자 다녀와 말하는 순간 그는 이미 스스로를 작아지게 만든 겁니다. 남성 갱년기의 두 번째 징후는 자신감이 무너지고 삶 속에서 자신의 역할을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서울 구로구에 사는 61세 정우진 씨는 한때 회사에서 제일 야무진 기획실장이었습니다. 회의 중에 누구보다 먼저 입을 열고 문제를 정확히 짚어내던 사람이었죠. 그런 그가 퇴직 후 아내와 손주가 함께 사는 집에 들어온 지 1년 만에 표정이 사라졌습니다. 텔레비전은 하루 종일 켜져 있었고 말은 없고 식사량도 줄었습니다. 나 같은 사람이 이제 무슨 도움이 되겠냐? 그냥 안 보이는 게 낫지. 아내는 그 말을 듣고 엉엉 울었습니다. 우리가 평생 기댔던 사람, 무슨 일이 있어도 해결해 줄 것 같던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나는 필요 없는 사람이라는 생각 속에 갇혀 있었다는 것. 그것만큼 아픈 고백은 없습니다. 갱년기는 호르몬의 변화만이 아니라 인생의 전환점입니다. 사회적 역할이 줄어들고 자신을 필요로 하는 곳이 줄어들었을 때 남자는 혼란에 빠집니다. 그동안의 나는 누구였고 앞으로의 나는 어디에 있어야 할지 답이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역할이 사라진 자리에 무력감이 자리 잡고 무력감은 자신감을 앗아갑니다. 이때 가장 위험한 건 그래도 당신이 필요해 라는 말 한마디 없이 일상이 흘러간다는 겁니다. 남편이 쓰레기 버리고 들어올 때 당신 아니면 이런 거 못해요 라고 말해보신 적 있나요? 저런 일쯤은 누구나 할 수 있지 생각할지 모르지만 지금 그에게 필요한 건 능력이 아니라 존재감입니다. 남성 갱년기의 우울은 나는 이제 쓸모없는 사람이라는 자기 믿음에서 시작됩니다. 이런 믿음은 아내가 가볍게 깨줄 수도 혹은 무심코 더 단단히 굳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 시기 남편에게 가장 필요한 건 일이 아니라 역할입니다.
밥 짓는 거 도와달라거나 장 보러 같이 가자거나 마당에서 나무가지 좀 치자고 부탁하는 것. 그게 단순한 집안일 같지만 실은 당신이 필요해라는 신호입니다. 정우진 씨는 아내가 손주 학교 발표회에 같이 가달라고 말했을 때 눈시울이 붉어졌다고 합니다. 그냥 내가 아직 누군가에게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서요. 그가 걸음을 다시 옮긴 건 그날부터였습니다. 역할은 다시 살아갈 이유를 만들어줍니다. 한 역사가는 말했습니다. 모든 인간은 자기 위치에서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자리를 잃었을 때 무너진다. 당신의 남편이 지금 자리를 잃어 불안하게 흔들리고 있다면 그 자리를 당신이 다시 따뜻하게 마련해 줄 수 있습니다. 그는 아직도 당신 옆에서 무언가를 해내고 싶어 합니다. 지금 그를 향해 이 한마디를 건네보세요. 여전히 당신이 있어야 내가 편해요. 그 말 한마디가 그의 오늘을 지키고 내일을 다시 시작하게 해줄 수 있습니다. 한밤중 남편이 조용히 뒤척입니다. 베개를 몇 번 뒤집더니 한숨을 쉬고 다시 몸을 뒤틀다 소파로 나가 앉습니다. 당신은 그 모습에 서운함을 느낄지도 모릅니다. 왜 자꾸 혼자 자러 나가지? 내가 불편해서 그런가? 하지만 그건 당신 때문이 아닙니다. 그는 지금 자고 싶어도 잘 수 없는 몸과 마음의 어둠 속에 혼자 싸우고 있는 겁니다. 남성 갱년기 세 번째 징후는 바로 불면과 피로, 그리고 그로 인한 짜증입니다. 많은 부부들이 이 부분에서 오해를 합니다. 요즘 왜 이렇게 짜증이 많아졌지? 예전엔 이 정도 일엔 웃으며 넘겼는데. 하지만 갱년기 우울은 짜증이라는 가면을 쓰고 서서히 드러납니다. 심리적으로도 남성들은 감정을 솔직히 표현하기보다는 짜증이나 분노로 마음을 드러내는 경향이 강합니다. 그 짜증이 사실은 두려움이고 불안이며 답답함인 걸 주변 사람들은 잘 모릅니다. 경기도에 사는 58세 조성호 씨는 아내와의 갈등이 깊어지면서 부부 상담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는 늘 피곤해했고 일이 손에 잡히지 않았으며 작은 일에도 화를 냈습니다. 아내는 처음에 이 사람 성격이 변했어 하고 분노했습니다. 하지만 상담을 통해 조 씨의 수면 시간이 3시간이 채 되지 않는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잠을 못 자면 뇌의 감정 조절 능력이 급격히 떨어지고 자기 통제력도 무너집니다. 몸은 늘 피곤하고 일상은 지겹고 관계는 귀찮아집니다.
그 모든 악순환이 말없이 반복되던 겁니다. 남성 갱년기 환자의 절반 이상이 겪는 증상 중 하나가 바로 불면입니다. 하지만 그걸 병으로 인식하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대부분은 나이 드니 잠이 안 오네 하면서 넘깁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잠 못 드는 새벽에 생각이 길어지고 자기 인생을 되돌아보며 스스로를 깎아내리기 시작한다는 점입니다. 나는 뭐가 남았나? 이제 누가 나를 필요로 하지? 내가 지금 이대로 괜찮은가? 그 조용한 질문들은 아무도 모르게 그를 갉아먹습니다. 그 결과 낮엔 짜증이 되어 돌아오고 관계는 점점 멀어집니다. 이때 필요한 건 약이나 조언보다도 마음을 읽어주는 한 사람입니다. 아내가 조 씨에게 이렇게 물었다고 합니다. 요즘 잠 못 자지? 불안한 거야? 그 질문에 그는 그만 눈물을 터뜨렸다고 합니다. 내가 자꾸 내가 아닌 사람 같아서 무서워. 그 말은 갱년기를 겪는 많은 남성들의 공통된 속마음일지도 모릅니다. 몸이 달라지고 잠이 달라지고 생각이 달라질 때 그는 자기 자신이 두렵고 낯설어집니다. 그 두려움은 마음속 깊은 곳에서 도움을 요청하고 있는 신호입니다. 우리가 이 신호를 피곤한가 보다 하고 넘기지 않기를 바랍니다. 고전 의학서인 동의보감에서는 잠이 곧 마음의 약이다라고 했습니다. 잠 못 이루는 남편은 지금 마음이 아픈 겁니다. 그 마음에 왜 그래요 하고 묻기 전에 이렇게 말해주세요. 당신이 힘들면 내가 함께 쉬어줄게요. 그 한마디가 그를 다시 당신 곁으로 돌아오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는 아직 아내의 따뜻한 이불 속으로 돌아오고 싶어 합니다. 예전엔 TV 예능을 보며 소리내 웃던 남편이 요즘은 화면만 멍하니 바라봅니다. 산에 가자고 해도 낚시를 가자고 해도 다 귀찮다는 대답이 돌아오고 주말이면 혼자 작은 창고에 들어가 하루 종일 라디오만 듣습니다. 그가 즐겨하던 취미는 이젠 그에게 의미 없는 소음이 되어버렸습니다. 남성 갱년기 네 번째 징후는 삶의 즐거움이 사라지고 고립을 선택하는 모습입니다. 웃음은 인간이 내면의 안정감을 가장 잘 드러내는 방식입니다. 그 웃음이 사라졌다는 건 마음이 무너졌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수원에 사는 60세 최병국 씨는 젊은 시절 자타공인 분위기 메이커였습니다. 노래방 마이크 잡으면 사람들이 박수를 쳤고 고기 굽는 손길도 어찌나 능숙했던지 모임마다 빠지지 않고 초대받았습니다. 하지만 은퇴 후 점점 사람들과 연락을 끊고 모임도 스스로 멀리하기 시작했습니다. 괜히 만나면 괜히 작아져요. 다들 나보다 잘 나가는 것 같고 나는 할 말도 없고. 아내는 말했습니다.
이 사람이 원래 사람 만나는 거 좋아했거든요. 근데 이제 눈빛이 아예 달라요. 그 밝던 눈이 힘이 없어요. 갱년기는 몸의 문제로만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 가장 먼저 무너지는 건 자기다움입니다. 나는 어떤 사람인가? 나는 어떤 모습으로 세상 속에 존재했는가? 그 이미지가 무너지면 그는 세상과 거리를 두기 시작합니다. 이 시기에 남편은 특히 비교에 민감해지고 스스로를 쉽게 낙오자라고 느끼며 혼자인 시간이 편하다고 착각합니다. 하지만 그건 편한 게 아니라 포기입니다. 자신의 감정에 이제 반응할 힘조차 없어서 무표정으로 하루를 버티는 겁니다. 고전 명문장 중 하나인 기뻐함은 기운을 살리고 슬퍼함은 기운을 꺾는다는 말처럼 웃음 하나가 사람을 살립니다. 최 씨 부부는 작은 계기를 통해 조금씩 회복을 시작했습니다. 아내가 나 요리학원 다녀보려고 하는데 당신도 같이 갈래요? 요리야말로 남자 손이 필요하대. 그 한마디에 무표정하던 남편이 작게 웃었습니다. 내가 할 수 있을까? 그 물음 속에는 오랜만에 피어난 호기심이 숨어 있었습니다. 함께 요리를 배우고 식재료를 사러 다니고 맛없는 요리를 먹으며 웃던 어느 날 아내는 말했습니다. 당신 웃는 얼굴 정말 오랜만에 본다. 그 말에 남편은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다고 합니다. 갱년기의 고립은 그가 웃음을 잃은 데서 시작됩니다. 그 웃음을 다시 꺼내주는 사람은 바로 곁에 있는 아내입니다. 그가 혼자를 택할 때 당신이 할 수 있는 일은 조용히 문을 열고 같이 하자는 말을 한 번 더 해보는 것입니다. 당신 없으면 이 재미가 반도 안 나요. 그 한마디가 혼자인 삶을 당연하게 여겼던 그를 다시 세상으로 불러낼 수 있습니다. 철학자 알랭 드 보통은 말했습니다. 사랑은 타인의 고립을 참을 수 없어 하는 마음이다. 그가 고립된 건 당신 때문이 아닙니다. 하지만 그를 다시 웃게 할 수 있는 사람은 당신입니다. 그는 지금도 함께 웃을 이유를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아침마다 일어날 때마다 작아진 걸음걸이, 굳어진 어깨, 소리 없이 흘리는 한숨. 당신은 느낍니다. 남편의 몸이 이전 같지 않다는 걸요. 예전엔 누구보다 먼저 일어나 텃밭도 돌보고 청소도 도맡았던 남편이 이젠 소파에 앉은 채 한참을 움직이지 않습니다.
왜 이렇게 움직이질 않아? 어디 아픈 거 아니야? 묻고 싶지만 그는 그저 괜찮아 하고 고개만 젓습니다. 남성 갱년기 다섯 번째 징후는 몸의 변화입니다. 하지만 그 변화는 아프다는 말보다 조용히 멈춘다는 형태로 다가옵니다. 남성 호르몬 수치가 감소하면 근육량이 줄고 지구력이 떨어지며 신체 회복 속도도 느려집니다. 하지만 남자들은 그 사실을 말하지 않습니다. 평생 강한 사람으로 살아왔기 때문에 자신의 몸이 달라지는 걸 쉽게 인정하지 못합니다. 그 변화는 곧 존재의 위협이기 때문입니다. 전라북도 익산에 사는 63세 유상호 씨는 요즘 들어 팔이 자주 저리고 걸을 때 허벅지가 당기는 통증을 느꼈지만 병원에 가자는 아내의 말에 단칼에 거절했습니다. 나이 들면 다 그렇지 뭐. 병원 가서 뭐해? 하지만 그는 밤마다 진통제 하나를 꼭 먹습니다. 말은 하지 않지만 고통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이 시기에 남성들은 몸의 변화가 단순히 불편한 걸 넘어 자존심을 건드리는 문제로 다가옵니다. 그래서 병원 가자는 말보다 괜찮냐는 물음보다 더 필요한 건 같이 있어주는 것입니다. 아내가 유 씨를 데리고 한방병원에 갔을 때 의사가 무릎을 만져보며 이 정도면 치료받으셔야겠어요 라고 말했을 때 그는 처음으로 입을 열었습니다. 이렇게 된 게 벌써 1년은 됐어요. 근데 내가 이걸 누구한테 말하겠어요. 그 말은 많은 남편들의 속마음과 닮아 있습니다. 자신의 쇠약함을 누구에게도 보이고 싶지 않고 심지어 아내에게조차 나는 아직 괜찮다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은 마음. 하지만 그 마음은 오히려 자신을 더 깊은 고립으로 이끌기도 합니다. 이 시기에 남편에게 필요한 건 잔소리도 치료 강요도 아닙니다. 당신이 나한텐 아직도 제일 든든한 사람이야. 그러니까 같이 오래 가자. 같이 치료도 받고 같이 운동도 하고 그러자. 그렇게 말해주는 따뜻한 동반자입니다. 몸이 변하면 마음이 먼저 무너집니다. 자기 몸을 이해받지 못할 때 남자는 속으로 자신을 버립니다. 한 고전에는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신체는 부모에게서 받은 것이니 이 또한 지켜내야 할 도리다. 남편은 그 도리를 지키지 못하는 스스로를 부끄러워할지도 모릅니다. 그 마음을 먼저 알아채는 사람은 늘 함께 살아온 당신입니다. 지금 그에게 필요한 건 왜 말 안 했어가 아니라 말 안 해도 알아. 당신 많이 힘들지. 그 짧은 한마디입니다. 몸이 무너지면 함께 걸어갈 길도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그를 위한 진짜 치료는 곁에 있는 당신이 그 무너짐을 껴안아주는 일입니다.
그는 오늘도 아무 말 없이 버티고 있습니다. 단지 당신의 따뜻한 눈길을 기다리며, 그리고 그가 자신을 다시 한번 존중할 수 있도록 작은 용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당신의 남편이 조용히 무너지고 있었던 5가지 징후를 함께 살펴봤습니다. 첫째, 말수가 줄어듭니다. 그건 마음을 닫은 게 아니라 자기 안에서도 말할 힘을 잃어버렸다는 신호입니다. 둘째, 자신감을 잃습니다. 평생 무게를 견뎌온 어깨가 이제는 자신의 쓸모를 의심하며 작아지기 시작합니다. 셋째, 잠을 잘 이루지 못하고 사소한 일에도 짜증을 내게 됩니다. 그건 마음이 지쳐있다는 절박한 몸의 신호입니다. 넷째, 웃음이 사라지고 고립을 택하며 혼자 있는 시간이 늘어납니다. 그건 세상이 아니라 자기 자신과 멀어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다섯째, 몸의 변화 앞에 말없이 멈춥니다. 아프다고 말하지 못하고 조용히 버티는 것이 남편이 선택한 마지막 자존심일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이 모든 것을 늙음이라 부르지만 그건 단순히 시간이 지나 몸이 약해지는 과정이 아니라 존재의 의미가 흔들리는 위기의 시기입니다. 이 시기를 함께 살아가는 아내라면 그 침묵의 무게를 가볍게 보지 않아야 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그의 무너짐을 모르겠다, 답답하다, 나도 힘들다며 외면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는 지금도 여전히 가족의 중심이 되고 싶어 합니다. 말은 하지 않지만 자신의 역할을 원하고 자기 자리를 다시 찾고 싶어 합니다. 그가 멀어진 게 아니라 그가 조용히 나 좀 잡아줘 하고 내미는 손을 당신이 놓쳤던 걸지도 모릅니다. 한 심리학자는 말합니다. 중년의 위기는 삶의 실패가 아니라 삶을 재정립하는 시기다. 지금 남편이 겪는 갱년기는 끝이 아니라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기회일 수 있습니다. 단, 그 곁에 당신이 함께 있다면 말이죠. 이제 조용히 그의 어깨에 손을 얹어주세요. 말없이도 느낄 수 있는 위로는 늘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이 방송을 들은 당신에게 이 한마디를 전하고 싶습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그리고 당신의 남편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잠시 고개를 들어 남편을 바라보세요. 그의 침묵 속엔 말하지 못한 아픔도 기다려준 당신에 대한 고마움도 모두 담겨 있을 겁니다. 오늘 방송이 그 조용한 무너짐을 조금은 알아차릴 수 있는 작은 열쇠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당신이 놓친 남편의 작은 신호 하나, 그 마음을 돌아볼 수 있는 따뜻한 시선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이 방송을 듣고 혹시 당신 마음속에도 우리도 함께 나이 들어가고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다면 지금 댓글로 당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어떤 말이든 괜찮습니다. 누군가에게는 그 한 문장이 다시 걸어갈 수 있는 용기가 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이 따뜻한 이야기가 더 많은 분들에게 닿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손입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한국인의 부부관계 속에서 마음이 멀어지지 않기 위한 아주 작지만 결정적인 행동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나면 당신은 지금보다 더 따뜻한 사람으로 하루를 살아가게 될 겁니다. 우리 함께 그 길을 천천히 걸어가 봅시다. 오늘도 당신의 곁에 있어 고맙습니다.